돌아온 유라 스.
진주의 치부책.
모두들 안녕. 돌아온 유라스. 전과 좀 달라졌지, 내 방? 개값쳐서 소파 샀다가 실패해가지고 소파가 두 개가 있게 된 것이야, 내 방에. <laughs> 오늘은 금요일이야. 불금이지만 나는 불금이고 나발이고 너무 피곤해서 잘 거고 또 내일 출근이야. 출근이기 때문에 지금 집에 막 왔는데 빨리 화장 지우고 처잘 거거든. <laughs> 개 피곤해. 진성 투어를 했던 진성이랑 린다랑 나랑 단톡방이 있어. 며칠 전부터 카톡에서 린다가 계속 부산은 왜 안 와? 부산은 언제 올 건데? 그래서 부산은? 부산은? 이랬는데 내가 맨날 아, 갈게 갈게 갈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영상을 킨 거야. 왜냐? 내가 진성이한테 얘기를 했고 진성이도 가고 싶다대. 부산에 한번 놀러 가고 싶다 해서 이렇게 또 거룩한, 뭐라고 해야 될까? 거룩한 노예 한 명을 이렇게 착출했달까? 여튼 그래서 KTX를 알아봤는데 또 자리가 있지 뭐야. <laughs> 자리 없다고 들었는데 자리가 또 딱 있는 거야. 예매를 해버렸어. 진성이가 어? 진짜 가는 거였어? 했는데 진성아 나는 <laughs> 거짓말이랑 이런 거 안 해. 없는 말 안 해. 내가 말하는 건 다 사실이고 다 하는 것들이야. 여튼 그래서 부산에 가게 됐어. 당장 내일. <laughs> 꿀띠. 아, 행복하다. 그러면 또 필요한 거를 한번 준비해봐야겠지? 준비해보자고. 뭐가 필요한지. 칫솔 세트. Let's go. 내가 원래 겨울에는 약간 단벌 신사야. 하. 하. 이게 단가? 아. 네네. 이제 진짜 가져갈 게 없나? 거기서는 왠지 화장을 안 할 것 같아. 내가 이럴 때는 화장을 해야 되거든. 그래도 마스카라만 챙겨가볼까? 가져가지 말까? 아, 이거를 모두 담아갈 가방은 요거 매도 될 것 같아. 그치? 어울리나? 바다 날아간다.
또 이거 써줘야지. 어머. <laughs> 나 왜 이렇게 <laughs> 공항 도둑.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내 다크서클 가려주는 아이크림, 선크림, 그리고 립밤, 아니 립글로스. 맞다 맞다. 내가 간과한 게 있어. 내가 저번 여행에서도 느꼈지만 내 신체 나이가 이제 20대를 따라가지 못할 것 같아. <laughs> 보조식품의 힘을 조금 나눠서 빌려받아야 되는 나이가 된 것이야. 홍삼도 챙겨야 되겠. 유산균, 알러지약 2개 챙겨봐봐. 20대랑 놀기 위한 30대의 눈물임. 끝. 좋아. 그러면 내일 가보는 곳이야.
The next day.
Let's go, let's go 서울역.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아니, 나 지금 진짜 개 피곤하거든? 오늘 너무 많은 손님들이 왔다 가고 뭐가 많이 팔려서 진짜 너무 피곤한데 약간 후회도 했어. 부산 괜히 간다 그랬나? <laughs> 서울역에서 진성이를 만나서 KTX를 타고 부산으로 넘어가기로 했는데 나는 <laughs> 서울역을 몰라가지고 야, 이거 어디로 가야 되냐 진짜. 진성이 납치 성공. <laughs>
현서 불러와.
야. 우리 부산 도착했다. 힝.
피곤하지가 않아.
<laughs> 지금 단톡방에 <coughs> 오연서 너 이 새끼 말이 없는 거 보니까 잠든 거 같은데 계획에서 틀어지는데 그러면? 현서야, 나 너무 설레. 현서가 나한테 못된 것만 배우는 것 같은 기분인데 <laughs> 그냥 큰일 났어.
업보야. 업보야. 네가 오라고 막 도발하고 까불고.
맞아. 내가 그리고 어제 분명히 현서야 나 부산 간다 했는데 와봐 와봐 했고 계속 계속 그랬어.
어, 네가 까불었잖아.
계속.
아, 너무 까불었어.
편의점에서 A4 용지랑 펜 같은 거를 사볼까 하고 샀다잉. 현선애가 배를 눌러고 바깥에 보는 그게 아니었나? 있었던 것 같긴 한데. 딱 두 장 쓰는 게 개웃기네. <laughs>
해킹? 대마도킹?
해킹? <laughs> 대마도킹? 얘 다 와버린 것이요. 일단 현서네 집 근처에 도착을 했고
가로로?
<laughs> 현서한테 페이스톡 걸고 있어. 얘 자고 있다 분명히. 아, 얘 자고 있어. 내일 현서가 아침 출근 매일 아침 8시에 8시까지 해야 돼서 한 7시 몇 분쯤 일어나야 돼서 자지 말라 했는데 오현서 왜 잤어? 야, 불도 안 켜져? 왜 안 나와? <laughs> 이게 아닌데. 좀 열어주세요.
아니, 왜 닫아? 아니, 넘어졌어.
저요. 아, 회기기?
한 번만 대마도기기? 대마도기?
야, 내가 알바 때려칠게, 내가.
야, 회 먹으러 가야지.
할 줄 알았지. 우와, 우와.
아, 원래는 여기서 음소거 사인회를 하려고 했는데 책상이 없는 관계로
뭐야, 해? 어.
했는데
어.
출장 실버 찍으려고 했는데 너 새끼가 자는 바람에
계속 띵동띵동 거리는 거야. 그래서 나 존나 무서웠지.
무서웠지?
<laughs> 나 개쫄아가지고.
<laughs> 쟤 저거 약간 억지 같은데?
그래서 존나 무서운 거야, 진짜. 계속 띵동띵동 거리는데 진짜 개 무서운 거야.
띵동.
전화를 받았어야지. 네가 사투리 써라 지금부터.
반문나.
하지 마라.
야, 진성아, 너. <laughs>
옷을 다 월페인터로 챙겨왔어요.
월페인터. 우리 광안대교 왔지롱. 어, 여기야.
어?
내가 말한 집.
콩국집 그 너가 말한 돌솥밥, 돌솥밥.
뭐, 어.
유라랑 아마 유일하게 한 외식이 여기야.
여기. 우리 지금 밀락 회타운 옴. 진짜 회 먹으러 옴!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기차에서 한 얘기는 뭐였냐면 그냥 되게 빅엿을 주고 싶었어. 그래서 생선을 사서 죽여만 달라고 한 다음에 너한테 주고 회 떠달라고 하려고 그랬어.
<laughs> 내가 일부러 널 위해서 자다 깬 너가 당황하지 않도록 이 정도에서 끝낸 거.
너 고마워.
처음엔 그냥 문
신유라, 내 뭐야, 문 안 열었으면 비밀번호 뚫고 들어와가지고 생선 던졌겠네? <laughs>
그것까지가 우리 플랜이었어.
당연하지.
문 안 열었으면.
부산에 회 먹으러 왔어요. <laughs> 자다가 회 먹는 기분 어때요?
나? 나 오랜만에 너네 봐서 좋아.
그지? 너가 기운 딸릴 때쯤 우리가 온 거야.
진짜 짱 좋아.
뭐해? 토치랑 빨리 사와. 타닥게 해야지.
그게 뭐야?
<laughs> 조졌네 이거. 회 먹으러 왔어. 아, 어이시구나. 시작이다. 그만. 맛있냐?
1 hour later.
오나전 진짜 짜증난다.
진짜 짜증난다.
기른지로 가.
즐게.
아니 어이없어.
피자만 많아 올라간다.
너랑 비쌀 것 같아.
아 씨발 비슷해 이렇게가.
오빠! 오빠!
선택은 너의 몫, 너에게 맡기도록 하지.
셀프로 해.
The next morning.
2일차. 나 알바하는 곳 근처에서 호주 커피 마시기. <laughs> 2일차 서울에서 부산으로 넘어갔으니까 역시 부산은 호주 카페지. 찾았다.
이게 힙하다.
야, 나 너무 의심스럽게 <laughs> 지금 알바하는 오연서야.
잠깐만요. 누가 봐도 호주인데?
야, 이게 되네. 여기서 이것이 되네.
하나님 이민 간 거 아니냐 이 정도면.
와, 우리 호주 카페 옴. <laughs> 괜찮네.
수치가 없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12 seconds later.
어, 그래. 먹어봐. 맛있어.
부산에 왔으면 역시 국화빵이지. 어, 둘이 이렇게 서봐. <laughs> 커플룩이냐.
어, 톤이 맞네.
어디가? 아, tone on tone 위아래로.
어. 춥다고 아까 옷 이거렇게 갈아입어.
도망가자.
<laughs> 뉴진스의 하이프야.
6 hours later.
아니 여기 무슨 수변공원인지 뭐 그런데 처음 와봤는데 이런 몰이 있네.
어?
힘들어.
야, 뭐야?
빨리 와, 빨리 오라고. 조졌네, 이거.
이야, 옆에.
찍었다 큐?
이야.
기분이가 째져.
나 업어치기 한다.
A few inches later.
라면 먹고 싶어서 라면 먹으러 옴.
Oh, that's so sad.
매워. <laughs> 짐을 싸고 가보자고. <laughs>
12 o'clock midnight.
타코야키 이런 거 많이 먹었어.
뭐야 얘들아? 뭐야 진성아? 뭐 하는 거야?
야, 이거 개 가슴 털 같냐? 으짜.
나 너무 행복해 지금.
하나, 둘, 셋.
영상을 틀어달라고? 이야. 브이로그.
너 진짜 플레이거린 건 모르겠고 그 게임 등장인물 같아.
Tomorrow.
이제 떠나는 마지막 그녀의 모습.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안녕. 빈티지색 사고 싶다 해서 왔는데
조졌네 이거.
조졌네 이거. 부산역 도착. 야, 여기도 도나스가 있네.
보나스. 역시 부산하면 에그박스지.
<laughs> 뭐가 주야. <laughs>
힘 빠져.
이거 아니냐고. 이게 차가워.
이야. 왜 차갑냐?
피폐하게 집에 간다. 열심히 싸웠다.
투쟁했다.
Epilogue.
다시 서울 도착.
공기가 탁해요. <laughs> 숨이 탁.
우리 깔끔하게 헤어지자고.
그래. 아니야, 나 너 바지가랑이 잡을 거야.
깔끔하게 헤어지자.
그래.
아, 잘 가. 안녕.